저는 진짜 남자친구한테 이대로 사서 입히고 싶을 정도로. 안녕하세요, 오연입니다. 여러분, 황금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연휴 내내 집순이답게 집안일하고 먹고 또 먹고 <laughs> 핸드폰도 하고 그렇게 보냈을 것 같은데요. 연휴 끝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기가 힘드셨을 텐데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눈호강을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은 바로바로바로 남친룩 입은 남자 연예인의 패션 리액션하기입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진짜 눈이 너무 즐거워 손났지 뭐예요. 그럼 어떤 연예인들이 어떻게 옷을 입었는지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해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분은 바로 피오씨입니다. 피오씨는 두말할 것 없이 남친룩으로 이미 좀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laughs> 우선 사진을 한번 볼게요. 레드 레터링이 있는 그레이 맨투맨에 진청 데님을 입고 숏비니를 매치하셨는데요. 레터링과 숏비니 컬러를 깔맞춤을 하셨네요. 심심하지 않게 안경을 착용해서 한층 더 꾸안꾸 느낌을 연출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파란 모자에 샛노란 맨투맨을 입고 약간 연한 카키 색상의 야상을 매치를 해주셨는데요. 이번에도 컬러 매치가 좀 단연 돋보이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 데님 컬러와 야상 중간중간에 들어간 이런 블루 컬러 디테일들이 모자랑 깔맞춤이 돼가지고 좀 안정적인 깔맞춤을 완성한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맨투맨 안에 이렇게 셔츠를 받쳐 입어서 깔끔하면서도 좀 캠퍼스 룩의 정석처럼 입어주셨는데요. 피오씨는 보통 좀 꾸러기스러우면서도 캐주얼한 룩을 많이 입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모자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빵 모자는 물론이고 이런 좀 모양이 특이한 이런 모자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고, 얼굴이 작으셔서 그런가? 아, 정말 댕댕미 넘치네요. 사실 피오 하면은 댕댕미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댕댕이 있으면 좋겠다. 이 코디도 약간 캠퍼스 룩의 정석처럼 입어줬는데요. 머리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뽀글뽀글한 파마머리에 안경을 매치해서 약간 너드미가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피오씨는 평소에도 와이드한 스트랩의 가방을 많이 매시는 것처럼 보여요. 크로스로 매는 것도 자주 보이고, 피오씨는 정말 컬러풀하고 댕댕미 넘치는 귀여운 꾸러기 남친룩의 정석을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이제 다음 남친룩을 보여주실 연예인은 누굴까요? 궁금하시죠? 바로 배우 최우식님입니다. 사진부터 볼게요. 카키색 셔츠에 흰색 라운드 티를 입고 베이지 팬츠를 매치하셨어요. 전체적인 톤을 굉장히 잘 맞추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런 내추럴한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고요. 헤어도 코디랑 너무 잘 어울리는 웨이브 헤어인 것 같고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뭔가 남자친구랑 바다로 드라이브를 하러 갔다가 바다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는 느낌? 최우식님은 체형이 좀 호리호리하셔서 그런지 어떤 옷이든 다 잘 소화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체크코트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안에는 그냥 올블랙으로 맞춰 입고 신발만 노란색 스니커즈를 이렇게 신으셨어요. 그래서 코트와 신발의 색조합도 자연스러운 것 같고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게 코트가 좀 돋보일 수 있게 그렇게 코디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최우식님 사진을 찾다 보니까 유독 공항 패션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트라이프 티에 약간 연한 핑크색 반바지를 입고 빨간 스니커즈를 매치해줬는데요. 이 코디에서 좀 핑크핑크한 포인트가 살 수 있게끔 가방은 블랙으로 들어준 것 같고요. 되게 편하면서도 센스 있는 룩인 것 같아요. 요 사진도 공항 사진인데 안에는 그냥 흰 티에 데님을 매치해줬는데 아우터를 좀 소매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이런 카키색 야상을 매치해줬어요. 여기 안경을 써주셔서 약간 착실한 공부를 되게 잘할 것 같은 똘똘이 남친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레이 맨투맨에 검정 슬랙스? 팬츠를 입었는데요. 아주 심플한 코디이지만 맨투맨 안에 셔츠인가요? 이 셔츠가 삐져나온 거 이게 너무 이쁘고 이걸로 인해서 좀 더 멋스러운 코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진에서는 헤어스타일이 짧으셔서 같이 입은 룩이랑 함께 더 귀여운 남친룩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최우식님 코디를 봤는데요. 음, 전체적으로 무난한 스타일이지만 룩의 포인트를 잘 잡아주는 코디를 하시는 것 같았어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분은 개성 있는 남친룩의 정석 이동휘님입니다. 아, 저는 진짜 남자친구한테 이대로 사서 입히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 룩인데요. 이번에도 역시 레터링과 신발을 깔맞춤한 코디예요. 좀 깔맞춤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티셔츠에 보시면 레터링이라던가 신발이나 뭐 가방이나 양말 이런 곳에 같은 컬러로 맞춰주시면 훨씬 더 예쁘고 안정적인 깔맞춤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지금 티셔츠와 모자를 둘 다 화이트로, 신발은 반스 체크 슬립온을 신어주셔서 화이트와 블랙 매치의 끝판왕 코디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맨투맨을 입으실 때는 주로 반스 운동화나 슬립온으로 코디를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 너무 예쁘다. 지금 핑크 셔츠에 슬랙스를 입었는데요. 진짜 이동휘님은 캐주얼, 빈티지, 댄디룩 모든 옷을 다 소화를 하시는 것 같아요. 데이트할 때 남자친구가 이런 모습으로 이런 룩으로 나타나주면, 아, 또 이동휘님은 아이웨어가 되게 잘 어울리시죠? 보통 코디하실 때 한두 가지 컬러만 써서 코디를 하시는 것 같고요. 음, 꽃무늬 남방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리죠? 블랙 목폴라에 살짝 슬림하게 핏되는 블랙 팬츠를 이렇게 all black으로 맞춰 입은 코디인데 왜 이렇게 사랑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거죠? 왜죠? 정말 옷을 입을 때는 자기한테 맞는 핏과 뭐 옷의 기장이라든지 이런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또 그만큼 남자분들은 헤어, 헤어도 패션의 완성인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남친룩의 정점을 찍어주실 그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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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준열님!
남친룩 하면 요즘 이분을 빼놓고 말할 수가 없는데요. 이분이 찐이죠. 류준열님의 코디는 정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데요. 초록색 셔츠? 자켓? 와인색 버킷햇을 매치해 주셨는데요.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베이지색 후드에 이 머스타드 컬러의 점퍼? 점퍼 너무 귀엽죠? 컬러 매치도 어쩜 이렇게 잘했을까요? Oh my god. 여기서 남친룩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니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누가 이렇게 소화를 잘해줄까요? 진짜 쉽지 않은 쨍한 핑크 컬러인데 연청 데님이랑 함께 입어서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면 소매를 롤업을 해줬잖아요. 이런 디테일들을 자신의 핏에 맞게 잘 살려 입는 분들이 옷을 진짜 잘 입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패피답게 신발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운동화들이 거의 고가의 운동화거나 희소성 있는 콜라보 운동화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 맘대로 커플룩을 입어봤어요. 준열님의 상의 핑크색 셔츠와 이렇게 비슷한 색감의 핑크색 자켓에 안에는 그냥 하얀색 티셔츠를 받쳐 입었고요. 연청 치마로 산뜻하면서도 누가 봐도 준열님과 커플처럼 보이게끔 사심을 담아서 맞춰서 입어보았습니다. 준열님의 신발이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비슷한 색깔의 양말을 신어봤어요. 말해 뭐하겠습니까? 스트릿 패션, 캐주얼 패션 다 소화되는 갓준열. 아마 이십 대 남자분들께서 참고하기 좋은 남친룩의 정석이 아니었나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남친룩 입은 남자 연예인의 코디를 리액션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떤 분의 룩이 가장 내 남친룩 하고 싶으셨나요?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어, 오빠 같이 가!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 stepped in sweet confection, I need your.